신종우 교수입니다. 소셜미디어 세상에서 주고받는 URL의 길이가 너무 길거나 복잡하면 불편하죠. 이럴 때에 이 bit.ly라고 하는 또는 Bitly라고 하는 이 사이트를 이제 즐겨찾기 놓고요. 이 보내고자 하는 이 문서의 URL을 이 Bitly 이 창에 붙여놓고 이제 줄이기 하면 즉시 줄여지는 참 스마트한 이 긴 URL, 복잡한 URL을 줄여줄 수 있는 이 사이트입니다. 구글의 이 구글 이 쇼트너와 거의 비슷한데요. 동일한 방법에서의 링크 URL만 붙여놓고 엔터만 치면 즉시 직관적으로 짧은 링크로 줄여지는 거예요. 역시 구글과 마찬가지로 회원가입 없이 이제 누구나 사용할 수 있지만 통계를 보고자 하는 경우에서는 이제 계정을 생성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. 통계가 아니라고 한다면 굳이 로그인 절차 없이 직관적으로 긴 URL, 복잡한 URL을 여기 붙여놓고 줄이기 하면 즉시 줄여줘서 우리가 SNS로 보내고자 할 때에 아주 스마트하게 보낼 수가 있죠. 특히 요즘은 이제 클라우드의 컴퓨팅의 세상 아니겠습니까? 주로 이제 문서를 주고받는 세상이 아닌 클라우드 되어져 있는 이 문서의 URL을 이제 우리가 실시간 스마트하게 보내는데 주로 이 받는 부분, 주로 이 공유하는 부분이 모바일 환경이기 때문에요. 모바일의 이 작은 이 환경에서 긴 URL이 차지하고 있는 범위는 불편합니다. 이렇게 짧게 줄여주는 이 URL의 사이트 몇 개 즐겨찾기에 놓고 직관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의 이제 유튜브 계정인데요. 유튜브 계정에서 좀 전에 하나 올렸던 하나 이제 영상, 이 영상을 SNS로 제가 보내고자 라고 한다면 여기 공유 누르면 이제 공유에 이 URL이 지금 보이고요.
안녕하십니까. 신한대학교 신종훈 교수입니다.
아니면 상단에 이 URL이 보입니다. 이 URL을 복사해서요. 복사해서 좀 전에 여기 창에 그대로 붙여넣고요. 붙여놓은 상황에서 즉시 이렇게 대폭 줄여주는 부분 복사해서요. 우리가 다양한 SNS 채널로 URL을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이러한 스마트한 워크의 시대, 스마트 워크의 주인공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지금까지 신한대학교.